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뉴스가 가득한 방송 아주티비 뉴스룸 박소연입니다. 이월 일일 목요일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이 총선 공천심사 항목에서 기여도 평가 방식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현역 의원을 포함한 직전 당협위원장은 절대평가로, 신인 등 비당협위원장은 상대평가로 변경하는 게 핵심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사일공 총선 선거제 당론과 관련해 당원투표에 붙이는 방안을 둘러싸고 당내에서 찬반 양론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고의로 자동차 사고를 내고 보험금을 타낸 보험사기 혐의자들이 금융감독원에 대거 적발됐습니다. 지난해 인천 검단아파트 지하주차장 붕괴 사고와 관련해 국토교통부가 GS건설 등 다섯 개 건설사에 영업정지 팔 개월 처분을 확정했습니다. 정부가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부담금을 크게 완화합니다. 이십 년 이상 보유한 집이 재건축된다면 기존 이억 원의 부담금이 사천만 원대로 크게 줄어듭니다. 국민의힘이 총선 공천심사 항목에서 기여도 평가 방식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현역 의원을 포함한 직전 당협위원장은 절대평가로, 신인 등 비당협위원장은 상대평가로 변경하는 게 핵심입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비상대책위원회 회의를 열어 이 같은 공천심사 변경안을 당 공천관리위원회에 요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먼저 비당협위원장 출신 공천신청자 평가에서 백 점 만점 중 삼십오 점을 차지하는 당 및 사회 기여도 평가는 점수에 따라 A부터 E까지 오 등급으로 나누는 상대평가 방식으로 합니다. 기존의 절대평가 방식을 뒤집은 것입니다. A등급이 삼십오 점을 모두 받고 등급별로 오 점씩 깎여 이 등급은 십오 점을 받습니다. 지역구별 공천 신청자들은 A부터 E 등급에 균등 분포되도록 조정합니다. 당이나 사회 기여도는 공천 신청자가 과거 공직 등에서 활동한 경력이나 사회 봉사활동 등을 평가하는 항목입니다. 공관위원들이 매긴 최고점과 최저점을 제외한 점수를 합산 평균에 산출합니다. 현역 의원을 포함해 직전까지 당협위원장이던 공천 신청자는 당에 몸담아 활동해왔기 때문에 이 삼십오 점이 당 기여도와 당무감사로 나뉩니다. 이 가운데 당무감사 점수는 절대평가 방식으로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국민의힘 공천심사 면접은 설 연휴 뒤인 다음 달 십사일부터 진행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사일공 총선 선거제 당론과 관련해 당원투표에 붙이는 방안을 둘러싸고 당내에서 찬반양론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현행 중연동형 비례대표제 유지와 병립형 회귀를 놓고 의견이 팽팽하게 갈린 상황에서 당원투표를 통해 당론을 모으겠다는 것으로 친명계 내에서도 의견이 나뉘고 있습니다. 찬성 측은 당의 주인인 당원의 의견을 묻는 것은 정당 민주주의에 부합한다는 주장을 펴고 있지만 반대 측은 지도부가 먼저 입장을 정한 다음 당원의 뜻을 묻는 것이 올바른 절차라는 입장입니다. 이 대표 최측근으로 꼽히는 정성호 의원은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지도부가 입장이 있다면 의원총회를 거쳐 의견을 모아서 국민들과 당원들을 설득하는 게 올바른 태도 아닌가라며 그냥 당원들에게 어떤 게 좋냐고 묻는 것이 과연 올바른지는 저는 조금 의문이 들기는 한다고 말했습니다. 고의로 자동차 사고를 내고 보험금을 타낸 보험사기 혐의자들이 금융감독원에 대거 적발됐습니다. 금감원은 작년 중 자동차 보험 사기에 대해 상시 조사를 실시한 결과 총 천팔백이십오 건의 고의사고를 내고 구십사억 원의 보험금을 편취한 혐의자 백오십오 명을 적발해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자동차 고의사고 상시 조사 결과 혐의자는 전년 대비 사십이 점 이 퍼센트 늘었고 지급된 보험금도 전년 대비 십일 점 이 퍼센트 늘었습니다. 금감원 분석 결과 혐의자 백오십오 명 중 이십 대와 삼십 대가 총 칠십팔 점 팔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일정한 소득이 없거나 소득 변동이 큰 운송업자, 자영업자와 자동차 관련업 종사자가 다수를 차지했습니다. 이들은 주로 지인이나 가족과 함께 사전에 공모한 후 자가용이나 렌터카를 직접 운전하거나 동승하는 방법으로 사고를 냈습니다. 금감원은 보험사기범은 상대방의 과실이 많은 중대법규 위반, 차선 변경과 안전거리 미확보 차량 등을 대상으로 고의사고를 야기한다며 고의사고 피해자가 되지 않도록 교통법규를 준수하고 안전거리 확보 등 안전운전을 생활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교통사고 발생 시 고의사고가 의심될 때는 경찰과 보험사에 즉시 알리고 사고 처리 이후에도 의심되는 경우에는 금융감독원 또는 보험사 보험사기 신고센터에 제보하면 됩니다. 지난해 인천 검단아파트 지하주차장 붕괴 사고와 관련해 국토교통부가 GS건설 등 다섯 개 건설사에 영업정지 팔 개월 처분을 확정했습니다. 지난해 사월 인천 검단 신도시 아파트 신축공사 현장에서 지하주차장이 무너진 사고와 관련해 국토교통부가 다섯 개 건설사에 영업정지 팔 개월 행정처분을 내렸습니다. 처분 대상은 GS건설과 동부건설, 대보건설과 상하건설, 아세아 종합건설입니다.
건설산업기본법에 따라 고의나 중대한 과실로 부실 시공을 하고 건물 주요 부분에 중대한 손상을 발생시켰다는 이유입니다. 앞서 국토부는 행정처분심의위원회를 열고 해당 건설사들과 청문회를 진행하는 등 처분 수위를 논의해왔습니다. 이번 처분에 따라 다섯 개 건설사는 영업정지 기간계약 체결이나 입찰 참가 등 신규 사업과 관련된 영업행위가 금지됩니다. 다만 처분 이전에 체결한 계약 등에 대해서는 계속 시공이 가능합니다. 국토부 처분과 별도로 서울시도 어제 해당 사고와 관련해 지에스건설에 영업정지 일 개월을 부과했습니다. 또 사고가 난 아파트를 발주한 엘에이치의 간부 등 여섯 명은 공사를 제대로 관리 감독하지 않은 혐의 등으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지에스건설은 이번 영업정지 처분에 대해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에스건설이 내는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을 법원이 받아들이면 이번 영업정지 처분의 실제 집행은 법적 다툼이 끝날 때까지 미뤄집니다. 정부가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부담금을 크게 완화합니다. 국토교통부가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법 개정안의 하위 법령을 내일부터 입법 예고합니다. 개정안은 부담금을 면제해주는 이익 기준을 기존 삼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으로 올리고 일 세대 일 주택 장기 보유자의 부담은 더 줄여줍니다. 먼저 이십 년 이상 보유한 일 주택자에 대해 최대 칠십 퍼센트를 줄여줍니다. 십오 년 이상은 육십 퍼센트, 또 육 년에서 십 년 사이 보유한 경우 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량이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기존에 이억 원의 부담금을 내야 하는 사람이 일차적으로 부과기준 완화에 따라 일억 사천오백만 원만 내게 됩니다. 여기에 이십 년 넘게 보유했다면 사천삼백오십만 원만 내면 돼 모두 칠십팔 퍼센트가 줄어드는 셈입니다. 이렇게 완화된 두 가지 기준을 모두 적용할 때 개인이 받을 수 있는 최대 감면율은 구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육십 세 이상 고령자이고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조합원이 담보를 제공할 경우 주택을 처분할 때까지 부담금 납부를 유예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재건축 사업 시 임대주택 등을 공공기여할 때 공공기여분 토지를 기존처럼 공시지가가 아닌 앞으로는 감정평가액으로 판단해 개발에 들어가는 비용을 크게 인정해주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비용이 더 크게 평가되면 초과이익 자체가 줄어드는 효과가 있어 부담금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최근 오 년간 전동킥보드 등 개인 이동장치 관련 화재 발생 건수가 오 년 만에 이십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행정안전부가 화재가 급증하는 개인용 이동장치에 대한 사고 원인과 대책 등이 담긴 잠재 재난위험 요소에 대한 분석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전기 자전거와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 보급이 확대됨에 따라 이와 관련한 화재 발생 건수는 이천십칠 년 일곱 건에서 이천이십이 년 백삼십팔 건으로 오 년 만에 이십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발생한 전동킥보드 화재 원인의 팔십칠 점 팔 퍼센트는 배터리 문제로 조사됐습니다. 개인형 이동장치에 내장된 리튬이온 배터리는 과충전이나 물리적 충격 등으로 손상될 경우 발화하거나 폭발할 수 있고 이때 발생한 높은 열로 인해 주변으로 빠르게 불이 번질 우려가 큽니다. 특히 다중이용시설처럼 밀폐된 좁은 공간에서 관련 화재가 발생한다면 초동 대응이 어려워 많은 인명피해를 낳을 수 있기에 개인형 이동장치의 출입이나 휴대 규정 등을 정비할 필요가 있다고 행안부는 강조했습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냉동치킨 제품에서 나트륨과 포화지방 함량이 일일 권장 섭취량보다 높게 나타났습니다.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냉동치킨 제품이 포화지방과 나트륨을 기준치 이상 과다 섭취할 수 있는 위험이 있고 가격은 최대 삼 점 팔 배 차이가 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프랜차이즈 치킨값 상승 여파로 수요가 늘고 있는 냉동치킨 열 개 제품의 영양성분과 안정성을 시험하고 가격을 비교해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예컨대 슈넬치킨은 가식부 삼백 그램 섭취 시 포화지방 함량은 이십사 점 구 그램이고 나트륨은 이천팔십팔 밀리그램입니다. 에어프라이어 순살치킨은 포화지방이 십팔 점 육 그램으로 각각 일일 기준치를 초과했습니다. 전자상거래업체 알리익스프레스와 관련한 소비자 불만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연맹에 따르면 지난해 일삼칠이 소비자 상담센터에 들어온 관련 불만 신고는 사백육십오 건으로 전년에 비해 다섯 배로 급증했습니다. 올해 들어서는 불과 한 달 만에 지난해 전체의 삼분의 일인 백십여 건이 접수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신고 건수를 품목별로 보면 의류와 신발이 백삼십 건으로 가장 많았고 전기전자제품 백이십사 건, 문화용품 쉰네 건 등의 순이었습니다. 유형별로는 배송 지연과 오배송, 상품 누락과 배송 중 분실을 포함한 계약 불이행이 이백이십육 건으로 전체 사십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배송 지연으로 주문 취소를 했는데도 반영되지 않았거나 제품이 배송된 이후 반품할 때 약속한 무료 반품을 이행하지 않는다는 불만이 주를 이뤘습니다. 통관 소요기간에 대한 안내가 없고 배송 추적이 안 돼 답답하다는 불만도 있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의 일부 판매자는 소비자가 물품을 반품하고 운송장을 보관하고 있음에도 반품된 물품이 없다거나 다른 물품이 반품됐다고 주장해 분쟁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날씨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공기가 더 탁했습니다. 내일부터는 먼지가 점차 해소되겠습니다. 내일까지 동풍의 영향으로 동해안에는 많은 눈이 예보됐습니다. 오늘 수도권과 충청, 호남지방과 대구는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보이겠습니다. 특히 수도권과 충남 전 지역은 초미세먼지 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일시적으로 매우 나쁨 단계까지 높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대기 확산이 원활해져 먼지 농도가 점차 낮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 지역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강원 영동 지방에 최대 십오 센티미터 이상, 경북 북동 지역에 최대 십 센티미터가 넘는 많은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도 전국이 대체로 흐리겠고 강원 영동 지방과 경북 동해안, 제주도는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서울이 영 도 등 전국이 영하 사 도에서 영상 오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내일 낮 기온은 서울이 육 도 등 전국이 사 도에서 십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고 동해안과 제주도 해안에서는 높은 너울이 밀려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가오는 일요일에는 강원 영동과 충청, 남부지방에, 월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목요일 아주티비 뉴스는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여섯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